칫솔을 씹거나 치약만 쪽쪽 빨아먹고 얼마나 아이가 잘하고 있는지 작동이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약간 불안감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브러쉬 몬스터를 사용해 보시면은 스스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다섯 살 이소윤 엄마 워킹맘 김성현입니다. 소윤이가 이제 충치 치료를 하게 돼서 그 이후로 이제 치카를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칫솔을 알아보게 되었고요. 브러쉬 몬스터가 후기도 좋고 또 추천도 받게 돼서 선택하게 되었어요. 평소에 쓰던 칫솔이랑은 다르게 전동 칫솔이어서 아이도 흥미를 가지고 만져보기도 하고 장난감처럼 이제 가지고 놀기도 하면서 친숙해졌고요. 또 이제 스티커 모으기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좀 더 아이가 재미있게 치카를 하게 되었어요. 치약 먹는 거를 좋아해서 칫솔을 씹거나 치약만 쪽쪽 빨아먹고 끝나는 적이 많았고요. 그래서 치카가 됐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 많았는데 또 제가 해주려고 하면 또 싫어하고 스스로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억지로 했다가 아예 치카를 싫어하게 될까 봐 또 나서서 이제 적극적으로 해주지 못했던 점이 있었거든요. 어, 처음에는 이제 핸드폰을 보고 이제 자기가 화면에 나오니까 재밌어 하기도 하고 이제 뭐 캐릭터가 원래 쓰고 있는 모자나 이런 게 자기 얼굴에도 나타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막 만져보면서 신기해하기도 하고 사진 찍고 나면 자기가 찾아보고 자기가 누르고 되게 재밌게 좋아했어요. 색깔이 하늘색, 노란색, 핑크색이 있는데 소윤이는 핑크색을 제일 좋아해서 셋 중에 체리를 제일 좋아해요. 이제 처음에는 노랗게 되는 부분이 되게 많이 나와서 여기가 잘 안 된 부분이다 알려주고 잘하면 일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는 노란 부분도 많이 줄어들고 또 일도 자주 받게 돼서 아이도 즐겁게 치카를 잘하고 있어요. 처음에는 덜 됐는데 혀를 닦고 뱉고 넘어가는 거로 끝나서 끝나고 나서 다시 해줬었는데 자기가 스스로 버튼을 눌러서 멈추고 뱉고 또 다시 시작하고 이런 것도 작동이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스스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하고 있어요. 소윤이가 원래 치카를 엄마랑만 하려고 해서 제가 없는 날은 치카를 안 하고 자는 날도 있고 했는데 제가 없이도 할머니나 아빠랑도 치카를 재미있게 할 수 있게 돼서 매일매일 치카를 잘 하게 되었어요. 충치가 생길까 봐 걱정이 되거나 아이가 치카하는데 약간 불안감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브러쉬 몬스터를 사용해 보시면은 더 이제 얼마나 아이가 잘하고 있는지 그런 거를 알 수 있게 돼서 더 치아 관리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소윤이가 앞으로도 치카 깨끗이 잘해서 치아 건강 잘 유지했으면 좋겠어요. 사랑해. <laughs>